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안산 고잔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합니다. 3룸 구조의 복층 공간과 테라스까지 예쁘고 넓은 복층 빌라로 인기가 많은데요. 선부역과 성포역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로 버스 정류장이 가까이 있어 버스로 이동하기 쉽습니다. 병원, 은행, 음식점과 편의시설 등 생활권이 풍성해서 거주하기 정말 좋은데요. 중앙공원까지 가까이 있어 걸어서 산책하거나 운동하기 좋은 위치로 건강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탁 트인 시원한 조망과 넓은 거실은 가족이 모이기 넉넉한데요. 기역자형의 주방 공간은 요리하기 편하며 주방창도 커서 환기하기도 좋습니다. 혼자 사용하기 좋은 작은 방과 수납 공간이 있는 넉넉한 중간방, 넓은 안방까지 생활하기 좋은데요. 복층 공간에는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걱정이 전혀 없으며 싱크대까지 있어 사용하기 편합니다. 야외 테라스에는 인조잔디와 나무 테이블이 있어 마당에 나와 있는 느낌인데요. 따뜻하게 햇살이 잘 들고 시원하게 바람이 부는 매력적인 곳입니다. 궁금한 점이나 방문 예약은 전화로 문의주세요.